저도 커뮤니티가 있는 아파트에 안 살아본 건 아닙니다. 살아봤는데 그때는 약간 옛날 아파트였기 때문에 어저께 본 마더클은 막 스크린 골프도 있었거든요. 근데 제가 살았던 곳은 골프 두 칸에 이렇게 천 쳐놓고 거기다 공 날리는 거지, 그런 거였는데 스크린 골프 있는 거 보고 야, 정말 좋다. 스크린 골프 하러 일부러 가지 않아도 아파트 단지에서 내려가서 이용할 수 있으면 정말 좋구나라는 거를 느꼈습니다. 제가 지금 이제 구축에 살고 있기 때문에 신축 사시는 분들은 뭐야, 우리 집에도 있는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거 정말 귀한 겁니다. 스크린 골프하고 뭐 거기서 공부하고 카페테리아 가고 뭐 이제 뭐 아이들 키즈 카페 있고 이런 거 정말 귀한 거고, 뭐 키즈 카페도 엄청 크더라고요. 도서관에 책도 많고. 그래서 신축 아파트 부럽다. 뭐 이번 영상은 그겁니다. 뭐 그것 때문에 방송을 킨 거고.